넓이가 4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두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는데 어느 A, B, C 중에서 어느 두 개가 같은지를 알 수 없잖아. 그래서 식을 통해서 그걸 알아내야 돼. 그런데 적당히 이 식을 묶어주게 되면 합차 공식을 쓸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. 그래서 해보면 B를 앞으로 좀 빼가지고 B 더하기 A 더하기 C라고 보게 되면 두 번째 있는 식이 B 마이너스로 묶어줬을 때 A 더하기 C가 돼서 합차의 상황을 쓸 수 있는 상황이 되지. 그래서 B 제곱에 마이너스 A 더하기 C의 제곱, 이게 이제 좌변이 되는 거고, 우변은 이렇게 할까? A 마이너스 C 더하기 B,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C 빼기 B, 이렇게 돼서 역시 합차의 상황을 합차를 쓸 수 있는 상황이 되지. 그래서 A-C의 제곱 마이너스 B 제곱. 그래서 얘네 둘이 같다라고 해서 이 식을 이제 다 전개해가지고 지울 거 지우고 나면, 자, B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C 제곱 이렇게 돼. 뭐 단순 연산은 이제 각자 해봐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데 어떤 상황이냐면 그림을 대강 그리면 당연히 여기 빗변이 B라는 소리 아니니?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변이 A하고 이제 C가 되는 거지. 그럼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하는데 뭐야? 직각 이등변이니까 얘네 둘이 같다는 거 아니야. 그래서 A equal C가 돼. 그런데 이거 넓이가 4라 그랬잖아. 그럼 넓이는 2분의 1 A 곱하기 C인데 얘네 둘이 같으니까 C를 뭐 A라고 두면 이게 4가 되는 거지. 그래서 A가 이제 2루트 2가 나와. C도 마찬가지겠지. 그러면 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뭐 피타고라스를 쓰게 되면 1대 1대 루트 2 이 비율을 뭐 써도 되고 B는 이제 4가 되는 거지. 그래서 문제가 C분의 AB를 물어봤는데 A하고 C는 어차피 같으니까 그게 약분이 되고 B만 남게 돼서 답은 4가 되는 거야.